자, 오늘은 선물용 플라워박스를 만들어 볼 텐데요. 이렇게 선물이랑 꽃이랑 같이 뭔가 조금 더 특별한 날 단순하게 이렇게 선물뿐만 아니라 이거를 꽃으로, 물론 이제 서프라이즈로 안으로 쏙 들어가게끔도 가능하시고요. 저는 오늘 좀 더 자유롭게 오픈을 시켜서 해볼 생각이거든요. 이거는 제대하는 남자친구를 위한 선물이고, 여기에 주변에 꽃장식을 한번 해볼 거예요. 가운데는 선물이 들어갈 거고요. 그러면 꽃을 꽂을 수 있게끔 먼저 기본 베이스를 한번 폼으로 깔아볼 건데, 우레탄이에요. 우레탄을 사용을 하실 거고, 저는 선물 우레탄을 제가 작업을 해보니까 기본적으로 전체를 다 까는 게 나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전체를 다 깔 거고, 꽃을 꽂아야 되기 때문에 반 정도, 너무 높게 하셨을 때는 불필요하게 우레탄이 많이 들어가기도 하고요. 힘이 안 되네요. 이렇게 우레탄을 안으로 하나, 둘 넣으니까 거의 딱 맞네요. 빈 공간에는 색가지로 메꾸도록 할게요. 만약에 생화로 작업할 거면 비닐을 한번 까셔야 되고요. 저는 오늘 비누꽃이랑 도화를 이용을 할 거라서 이대로, 하지만 옆에 빈 공간이 조금 사이에 보여요. 그래서 이 틈안은 제가 색가지로 채워서 움직이지 않도록 요렇게 해주시고, 저희가 선물을 둘 부분은 아무래도 세 가지가 깔려져 있어요. 혹시나 우레탄이 바로 이렇게 세 가지를 깔 거예요. 자연스럽게 깔 거고, 내가 선물을 놔두려고 하는 부분에 그냥 반듯하게 까셔도 되고, 저는 자연스럽게 쪼글쪼글하게 깔았어요. 깔고 움직이지 않게, 자, 이렇게 이 핀으로 꼭 찌르시면 돼요. 움직이지 않게 약간 찝어 놓듯이 이렇게 꼭 들어가지고 이렇게 한 세 군데 정도 찝으시면 자연스럽게 돼요. 이렇게 찝고 여기에 선물을 넣을 거라는 거죠. 이렇게, 그죠? 이렇게 선물을 넣을 거고요. 상자는 나중에 뚜껑을 닫을 수 있게끔 또는 장식용으로 같이 이렇게 오픈되도록 같이 넣어보도록 할게요. 넣고 선물을 더 채워볼게요. 이렇게, 이렇게 됐나요? 저는 요렇게 해서 두고 꽃장식을 해볼 건데, 이 박스 뚜껑이 고정이 될 수 있도록 리본으로 먼저 묶고 시작을 할게요. 그게 기본적인 준비가 끝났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렇게 하시면 저는 이 박스는 다이소에서 2,000원 주고 구매한 박스입니다. 이렇게 테이프가 왜 이렇게 붙어 있을까요? 이게 기본적인 이제 틀이 끝난 거고요. 이렇게 이제 여기 아래쪽에 꽃장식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여기 박스를 먼저 꾸며볼 텐데 아래쪽은 수국을 베이스로 한번 깔아볼 거예요. 저희 그 스마트 스토어에 판매하고 있는 비누꽃 그 조화 패키지 있잖아요. 그거 이용하시면 얼마든지 예쁘게 가능하실 것 같아요. 그죠? 그래서 꽃들 와이어링 하는 방법은 제가 잘 올려놨고요. 이렇게 꽃들로 채우시는데, 먼저 오늘 꽃들이 좀 오픈되게 올라오게 할 거니까 수국을 너무 낮추지는 마세요. 이렇게 기본적으로 베이스는 수국으로 깔게요. 아래쪽에 수국 밭이 깔려져 있는 느낌으로 베이스로 수국을 깔고 한 세네 군데 정도 이렇게, 저는 네 군데를 수국으로 기본적으로 좀 전체적으로 봤을 때 가장 낮게 표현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아래 공간, 빈 공간을 채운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저기 뒤쪽 이렇게 구석 쪽도 채워놓고 저기 구석 쪽 이렇게 수국을 넣었고요. 그 다음에 가든 장미. 장미는 좀 포인트가 되게 좀 앞쪽 위주로 이렇게 쓰고, 그 다음에 요 인디핑크 색깔 장미 아시죠? 받침은 떼어내고, 저 유튜브에 이거 하는 방법이 있어요. 요렇게 하신 다음에 뒤집어서 요렇게 꽃잎을 뒤집어서 꽃의 볼륨감을 좀 더 이렇게 준 다음에 하시면 훨씬 예쁜 것 같아요. 이렇게 하시고 이제 작은 꽃들은 이 주변으로 넣되 그래도 높낮이 변화를 줄 거고요. 다 펼치시지 않으셔도 돼요. 간혹 이렇게 그룹핑 하듯이 하나는 두 송이가 하나의 꽃이냐, 하나는 높고 하나는 낮게끔 요렇게 표현을 해주시는 거예요. 또 나머지 세 송이를 더 써볼게요. 요 세 송이는 펼치겠습니다. 이렇게 좀 과감하게 펼치죠. 이렇게 펼쳐서 아래쪽 완전히 눕혀서 들어요. 아, 선물은 넘어지면 안 돼. 혹시나 선물이 넘어질 게 걱정이 되신다면 여기에도 자, 보세요. 유핀을 만들어서 여기 앞에 선물 앞에 넘어오지 않게끔 하나를 만들어 주시고요. 여기는 또 넘어올까 걱정되시면 아래쪽에 테이프를 하나 붙여 주시는 게 좋아요. 상자 밑에다가. 이렇게 선물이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일 때는 또 선물이 잘 고정이 되도록 자, 이렇게 비닐을 해서 이렇게 붙여주시는 거예요. 그죠? 자, 그 다음에 꽃 두 송이를 더 넣어봅니다. 펼쳐서 풍성하게. 자, 한 송이는 좀 높게 써볼까요? 다 낮게 사용을 했으니까 한 송이는 좀 피워서 높게 쓰는 꽃으로 써볼게요. 장미도 예쁘게 하려면 이렇게 좀 손이 가요. 라넌큐러스도 펼쳐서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셔서 좀 선을 만들까요? 선을 만들어서 이렇게 밖으로 나올 수도 있어요. 이렇게 됐죠? 그 다음에 라넌큐러스. 라넌큐러스도 그대로 쓰기도 하고 펼쳐서도 쓰고, 좀 낮게 쓸 때는 그대로 좀 써보고요. 높게 쓸 때는 펼쳐서 써볼게요. 이렇게 금방 펼쳐지죠? 이렇게. 와우. 이렇게 펼쳐서 자, 꽃들 사이에 이렇게 한 송이는 또 좀 높게 써볼까요? 높게 해서 전체적으로 볼륨감을 주기도 하고 이렇게 낮게 해서 아래쪽 공간을 채우기도 하고 그런 방식으로 공간을 채우시는 거예요. 와우, 화려하다, 그죠?
얘는 이렇게 넣었어요. 자, 이번에는 튤립을 한번 넣어볼게요. 튤립. 자, 조금 더 여러분들이 크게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를 하고, 튤립은 아무래도 좀 선이 있게끔 표현을 해주시면 이렇게 하나 된 상태에서 제가 선의 표현을 좀 보여드리려고 이 박스 안에서 꽃들이 좀 튀어나오는 느낌으로 하고 싶거든요. 그래서 볼륨감을 좀 주겠습니다. 튤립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좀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훨씬 볼륨감, 라인감 조금 더 단단하게 하고 싶으시면 안에 글루건으로 한번 쏘시면 돼요. 이렇게 튤립. 됐죠? 자, 이번에는 양귀비. 양귀비는 잎사귀까지 다 사용을 하실 거예요. 이런 잎사귀들은 빈틈 사이에 꽂아주시면 되고요. 자, 블루색 양귀비는 아무래도 박스랑 좀 잘 어울리게 하기 위해서 사용을 할 거고, 좀 낮게끔 또 쓰고, 자, 그리고 볼륨감 있게끔 길게도 쓰고, 한 송이도 써볼게요. 그루핑. 세 송이 있을 때는 두 송이는 그루핑으로 써시는 것도 이렇게 됐죠? 벌써 예쁘네요. 그리고 요런 몽오리도 선으로 써볼게요.
자, 여러분들 이제 위에서 좀 보게끔 해드릴까요? 이렇게 공간을 채우시면서, 자, 그러면서 라벤더 조화 라인감 있게끔, 얘도 좀 깊이감 있게끔 사용을 했습니다. 또 요렇게도 써볼까요? 이렇게 하시고 난 다음에 요 수국은 덩어리감으로 넣으셔도 되고요. 또 살짝 요렇게 한 묶음 정도만 와이어에 감으셔서 좀 볼륨감 있게끔 하셔도 돼요. 바깥으로 튀어나오게끔 해볼까요? 요렇게. 그렇죠. 나머지는 좀 낮게 해서 아래쪽에 비어있다, 이거는 꽂아야 되겠어 하는 공간에 이 빈티지한 블루 컬러의 꽃을 꽂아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하고 살짝 열매 소재, 저는 프리즈보드를 꽂아서 마무리를 할 거고요. 이렇게 뒤쪽 전체적으로 혹시 비지 않았는지 확인을 해주세요. 보자. 여기 아래쪽. 저는 그 프리즈보드 열매 소재가 들어가면 조금 더 자연스러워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살짝 넣을 거예요. 이렇게 하고 앞쪽에도 살짝 됐어요. 자, 위에서 봐드릴게요. 이렇게 됐죠? 자, 정면에 놓고 열매는 딱 예쁘겠다 싶은 부분에 넣어볼게요. 자, 이렇게 예쁘게 상자가 완성이 됐죠? 여기에 프리저보드 열매를 넣어주시면 훨씬 내추럴한 느낌이 들어요.
이렇게. 그 다음에 양귀비 씨앗. 위에서 봤을 때도 조금 더 섬세하게 또는 좀 길게. 끊겼다. 이렇게 양귀비 씨앗을 넣어서 짠! 완성이 되었어요. 여기는 리본 내려갔네. 여기는 조금 더 풍성하게 리본을 만들어 보고요. 전역을 축하하는 거니까 여기 택도 한번 달아보도록 할게요. 저 요 택을 여기에 달면 예쁠 것 같아요. 그죠? 또는 여기 안에 꽂아도 예쁠 것 같고. 요렇게 달까요? 달아볼게요. 저 여기에 스탬프로, 이거 펀치로 뚫으시고 여기에 이렇게 해서 요 아이를 여기다가 바로 아래쪽으로 들어가서 짠! 묶어주시면 돼요. 이렇게. 얘는 자연스럽게. 됐죠? 자, 표정 한 번 더 확인하고 철사가 있으니까 구부리시면 돼요. 사진을 찍어 보도록 할게요.